요즘 트세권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트레이더스 주변에 있는 집들의 인기가 오르면서 생긴 유행어인데요. 코스트코의 경쟁사를 넘어 주변 집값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트레이더스. 오늘 살림연구소 오클에서는 트세권을 유행시킨 트레이더스의 숨겨진 꿀템 10가지를 조사해봤는데요. 그럼 오늘의 트레이더스 꿀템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곧바로 시작합니다. 요즘 정말 핫한 제품 아그리폼 그라인더 시리즈가 세트로 출시되었습니다. 가루처럼 얇게 갈리는 아그리폼 지라와 조금 두께감 있게 갈리는 아그리폼 스포리아가 1+1 세트 상품으로 트레이더스에서 판매 중입니다. 위쪽 헤드 부분만 돌려주면 맛있는 치즈가 하늘에서 우수수, 양식에서 분식, 한식까지 어디든 활용 가능한 꿀템이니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최근 맘카페에서 유행하고 있는 살림 꿀템이 있습니다. 바로 일회용 도마인데요. 나무나 플라스틱 도마의 흠집 사이로 세균이 번식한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일회용 도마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얼마 전 트레이더스에서 제대로 된 일회용 도마가 나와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립니다. 다른 일회용 도마와 다르게 디테일한 부분들이 살아있는 제품인데요. 박스 위쪽에 별도의 구멍이 있어 도마를 쉽게 꺼내고 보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쪽 면에는 돌기가 있어서 미끄러운 주방 상판 위에서도 도마가 밀리지 않아 사용할 때 정말 좋더라고요. 잘라서 가지고 가면 무게도 가벼워서 캠핑 등 야외에서 사용하기 딱 좋은 제품인데요. 손질할 재료에 맞춰 도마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 점도 이 제품이 꼭 필요한 이유. 여러분도 트레이더스에 방문하시면 이 제품 꼭 구매해보세요. 이자카야에서 즐기던 모찌리 도우를 이제 집에서도 맛볼 수 있습니다. 배부를 때 술안주로 먹기에 딱 좋은 음식인데요. 100g짜리 모찌리 도우 6팩에 생와사비와 메이플 간장 소스까지 알차게 들어간 제품입니다. 기존에 먹어본 모찌리 도우보다 꾸덕하고 진한 느낌이 특징인데요. 오늘 야식으로 모찌리 도우에 맥주 한잔 어떠신가요? 맛은 있지만 매번 껍질 벗기는 게 번거로운 새우. 코스트코 아르헨티나 붉은 새우는 껍질 손질부터 내장 제거까지 깔끔하게 처리되어 오랫동안 많은 분들께 사랑받아 왔습니다. 그런데 이 녀석을 초라하게 만드는 제품이 트레이더스에 등장했다고 하는데요. 트레이더스 자연산 붉은 새우는 코스트코 새우보다 1.5배 큰 사이즈로 요즘 입소문을 타고 있는데요. 자동차에 비유하자면 아반떼와 그랜저 차이라고 할 수 있죠. 코스트코의 새우는 일반 칵테일 새우보다 조금 큰 사이즈로 요리에 곁들이기에는 좋지만 구이로 먹기에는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반면 트레이더스의 새우는 손바닥만한 크기로 구이부터 찜까지 어떤 요리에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코스트코 새우와 마찬가지로 내장과 껍질이 손질된 제품으로 보시는 것처럼 누구나 쉽게 껍질을 제거할 수 있는데요. 입안 가득 새우의 풍미를 느끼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코스트코가 위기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고기하면 코스트코였는데 요즘에는 트레이더스 고기가 더 좋다는 얘기가 주변에서 들리더라고요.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냉장 삼겹살로 100g에 1,480원이라는 착한 가격 덕분에 정말 인기가 좋습니다. 비계와 살코기의 밸런스도 딱 좋아서 저도 자주 사먹는 녀석입니다.
어묵의 고장 부산, 부산 어묵 끝판왕 고래사 어묵의 어묵바 6종 세트가 트레이더스에 입점했습니다. 야채맛부터 구운 치즈, 구운 새우, 문어 등 총 6가지 맛을 골고루 맛볼 수 있는 구성인데요. 전자레인지에 돌리기만 하면 되니 우리 아이 간식으로 딱이겠죠? 건조기, 식세기, 로봇 청소기에 이어 요즘 가장 핫한 가전제품 음식물 처리기 끝판왕을 소개합니다. 더플렌더는 파쇄형 음식물 처리기로 미생물 방식에 비해 냄새가 덜 난다는 것이 장점인데요. 여기에 한 뼘에 딱 들어오는 사이즈로 주방 선반 위에 놓고 사용하기에도 좋은 사이즈입니다. 어디든 잘 어울리게 디자인도 깔끔하게 나와서 음식물 처리기 없는 분들께 정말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미국에서는 페브리즈만큼 유명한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귀여운 곰돌이로 유명한 스너글입니다. 섬유탈취제 특유의 알코올향이나 톡 쏘는 소독약 냄새가 거의 없어 알코올향에 민감한 분들이 사용하기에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비누와 허브향이 섞인 듯한 허거블 코튼향 500ml 4개 세트가 15,000원. 여러분도 눈에 보이면 바로 카트에 담아보세요. 요즘같이 건조한 날씨에는 바디로션이 꼭 필요한데요. 어떤 제품 사용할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고민하지 말고 그냥 이 제품 사용하시면 됩니다. 끈적임 없는 깔끔한 제형으로 사용감이 정말 좋은 녀석인데요. 바른 후 은은하게 퍼지는 라벤더 향이 마치 향수를 뿌린 느낌이랄까요? 햇빛이 약해진 가을, 겨울이라고 방심하면 안 됩니다. 선크림은 사계절 내내 꼼꼼하게 발라줘야 하는 기초 화장품이라고 생각하셔야 하는데요. 민감한 피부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있다고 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 식물나라 저자극 선크림은 여러 번 덧발라도 끈적임 없이 뽀송뽀송한 게 데일리 선크림으로 쓰기에 딱 좋더라고요. 여기에 150ml라는 넉넉한 용량까지 올해 피부관리는 식물나라와 함께 해보세요. 오늘은 트세권을 유행시킨 트레이더스의 숨겨진 꿀템 탑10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에 트레이더스에 가시기 전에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꼭 한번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살림연구소 오클에서 준비한 살림 팁들과 살림 꿀템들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